안녕하세요. DZS Auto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그랜저 차세대 럭셔리 플래그십 세단의 모든 것을 완벽하게 보여드릴 겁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세단이 아니라 최첨단 기술과 초호화 디자인, 그리고 운전자와 승객 모두를 만족시키는 편안함을 갖춘 현대의 최고급 모델입니다. 지금부터 한순간도 놓치지 말고 놀랍고 충격적인 현대 그랜저의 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Exterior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는 대형 럭셔리 세단답게 강렬하고 우아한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현대 로고가 돋보이는 세련된 보닛, 디자인 full L E D 헤드램프, 수평형 디알엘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다크 버건디 컬러, 자발천이오십, 유광 오일리 마감은 쇼룸 조명 아래에서 극도로 반짝이며 고급스러움이 극대화됩니다. 차체 측면은 리무진 같은 길고 우아한 라인을 가지고 있어 길거리에서도 모든 시선을 압도합니다. 후면부 역시 엘이디 tail lamp와 깔끔한 범퍼 디자인으로 완벽하게 마무리되며 럭셔리함을 한층 높입니다. 구 인치 알로이 휠과 블랙 잉크 외장 악센트는 차량의 존재감을 더욱 돋보이게 하고 단순한 세단이 아닌 움직이는 궁전 같은 느낌을 줍니다. 이 차의 외관은 한눈에 보아도 고급스러움과 위엄을 느낄 수 있으며 현대의 디자인 철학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인테리어, 실내는 단순한 세단이 아닌 진정한 일 등석 클래스입니다. 크림색 고급 가죽과 유광 오일리 마감이 조화를 이루어 초호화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대시보드는 간결하면서도 첨단스러운 디자인으로 blue ambient light가 은은하게 실내를 밝힙니다. 십오 인치 터치스크린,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아우토, 현대 블루링크 등 첨단 connectivity 기술이 운전 경험을 한 차원 높입니다. 프리미엄 리어 시트는 전동 조절과 reclining 기능을 갖추어 마치 개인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뒷좌석 또한 독립적으로 온도, 마사지, 조명 조절이 가능하며 장거리 운전에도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이 실내 디자인은 와, 이게 정말 현대 그랜저야? 라는 감탄을 절로 나오게 합니다. Performance two point five L G D I engine, one hundred ninety-eight P S. one two three kilogram torque, three point five L G D I engine, three hundred P S. 삼십육 점 육 킬로그램 토크, 일 점 육 L T G D I 하이브리드, 이백삼십 피에스. 삼십오 점 칠 킬로그램 토크 엘피지, 삼 점 오 L L P I, 이백팔십 피에스. 삼십이 킬로그램 토크, 모든 엔진은 팔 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되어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도심 주행에서의 민첩함, 고속도로에서의 안정감, 연료 효율성까지 모두 잡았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저속 주행과 도심 주행에서 연비를 극대화하며 환경 친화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고속 코너링에서도 안정적인 주행감과 부드러운 서스펜션, 정밀한 핸들링을 제공합니다.
이 성능은 단순한 세단이 아닌 스포츠 세단과 같은 다이내믹함까지 겸비했습니다. Safety Features, 현대 Smart Sense I, 전방 충돌 방지, 차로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운전자 주의 경고등 빌트인 Cam 투 플러스 에이알 내비게이션, 운전 중 실시간 주변 정보 제공, 안전과 편의성 극대화 첨 에어백 시스템, 후측방 충돌 방지, 사각지대 모니터링, 고속주행, 도심주행, 장거리 여행 모든 상황에서 최고의 안전을 제공합니다. 이제 단순한 럭셔리만이 아니라 안전까지 완벽하게 갖춘 세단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trim 삼십팔 오 칠천 원 Honors trim, Bose 프리미엄 사운드, 십구 인치 알로이 휠, black ink 외장 악센트, 빌트인 Cam 투, 에이알 내비게이션 칼리그래피 trim, 빌트인 Cam 투, 에이알 내비게이션 기본 장착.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되는 최고급 옵션과 사양, 그랜저만의 매력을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이 가격대에서 이 정도 사양과 럭셔리함을 제공하는 세단은 거의 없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그랜저, 정말 충격적이고 놀랍지 않나요? 운전석과 뒷좌석 모두에서 느낄 수 있는 초호화 경험, 첨단 기술과 안전 시스템, 강렬하고 우아한 외관 디자인. DZS Autos 채널에서 계속 최신 럭셔리 자동차 소식과 리뷰를 확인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이 차는 단순한 세단이 아니라 현대 럭셔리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보여주는 완벽한 모델입니다.